이제 제 센터로 지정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십이란 것으로 지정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또 따옴표 따옴표로 해준다 이유는 이제 따옴표 따옴표로 해준 이유는 이제 글씨체 글씨체가 이제 기본으로 하겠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제가 보니까 이제 앞에 앞에 이제 얼라인이나 그런 것을 생략할 수 있더라고요. T go to 영 마이너스 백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복사해 준 다음에 붙여넣기. 그다음에 message to 엠 투 for center 똑같이 해주시고 요것만 변경해줍니다. 십오. 그다음에 홈 홈으로 들어온다. 이제 D 메시지 함수도 끝났고 이제 처음으로 들어와서 turtle, 그냥 turtle, 그냥 turtle을 터, turtle 이제 속성을 이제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T title turtle run turtle run이라고 써주겠습니다. 다음 제로 오백으로 하겠습니다. T. Background color background color를 이제 오렌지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십 turtle 모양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는 영, 제일 빠른 영. 자, 그 다음에 이제 붓은 올리고, 자, 그, 자, 그 다음 이제 컬러는 검정색 말고 하얀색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여기서 t on key press가 나오게 되는데요.
저번에 이 편, 일 편, 이, 이 편이 아니라 일 편에서 봤죠? 제가 onKeyPress, onKeyPress라는 걸 사용하는 거. 이제 onKeyPress에서 먼저 right이라는 함수를 이제 실행하도록 하고 right, 이제 이렇게 지정해 준 다음에 이것을 복사해서 네 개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 다음 up, 그 다음 음, 그 다음 이제 left, 그 다음 이제 down, 또 up, left, left, 이제 down. 이거 down 이렇게 실수, 실수하는 분들 많다고 했죠, 일 편에서. 꼭 또 다시 얘기하자면 W를 써야 합니다. W. 자, 그 다음 또 지정해, 또 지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실수로 이것을 지워버렸네요. 지워가지고 start 함수를 실행하네. 이제 space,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이제 하는 것입니다. 스페이스 키는 이제 여기에 대문자, 대문자를 적지 않으셔야 합니다. 대문자로 적으면 이제 오류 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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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키와, 이 키와, 이런 키와 다르게. 이제 listen, 키보드 입력을 받게 하고, 마지막 메시지 turtle run 스페이스 키로 실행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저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썬 프로젝트 쓰리라고 해주겠습니다. 저장. 실행해 보겠습니다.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제 여기 T, T.turtle 이라고 나오네요. T는 T.turtle nin이라고 해줘야 되죠.
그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터틀런 스페이스 키로 실행이라고 뜨죠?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이렇게 터틀런이 실행, 실행됩니다. 이제 여기 일이라고 뜨죠? 먹으면 이제 일이라고 됩니다. 이제 빨간색 악당 거북이는 계속 쫓아오고 있습니다. 만약 game over가 되면 game over, 그 다음에 스코어 이라고 뜨죠? 이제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이제 이렇게 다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코어 변수가 초기화돼가지고 일이라고 뜨죠? 속, 아까 속, 속도도 초기화됐습니다. 이제 game over. 이제 스코어가 이렇게 표시되죠? 자, 그럼 지금까지 재미있는 터틀런 게임을 만들고 실행해 보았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코드가 제일 길고 제일 복잡한 프로그램이지만 그만큼 실행시켰을 때 이렇게 실제 게임을 하고 이제 game over 되었을 때 다시 실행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이제 실행시켰을 때 터틀런, 터틀런 스페이스 키로 실행, 이제 실행되지 않고 이렇게 제목 화면까지 했으니 정말 게임 같지 않나요? 자, 그럼 지금까지 화옥지의 코딩빈이었습니다. 그럼 안녕!